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볼락 왔어. 딱 볼락인데. 와, 대박이다, 대박. 와. 현재 볼락 낚시를 위해 사량도 방파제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잘 될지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지그애들은 한 2g 정도 되겠네요. 유열되고. 자, 살짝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앉아서 바람이 좀 부니까 바닥까지 깔아앉혀서 잡힐지. 작년보다 몰이, 아니, 작년도 몰이 안 폈는데 몰이 안 핀 것 같아요, 일단. 자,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자, 바닥에 닿은 것 같고. 거기는 있겠죠. 테라 쪽으로 붙여서 옆으로. 낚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야, 3일째 꽝일까? 자, 살짝 들어서. 오, 왔다! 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볼락 왔어. 딱 볼락인데. 오, 사이즈 거. 오! 대박입니다. 첫수 한 20 정도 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대박. 와.
헤이! 시끄러. 혼난다 너. 조금 더 안쪽으로 줄 좀 풀어주고. 이야, 어? 오, 꼬랑지 갈치가 아, 복어다, 복어. 왔다. 왔어, 왔어. 오, 사이즈 되는데. 바닥에서 나왔어요, 바닥에서. 오, 우와, 크다. 오, 성대, 성대. 이런, 씨. 성대 같은 놈. 잡았어. 또 성대. 바닥에 닿으면 어김없이 성대네. 왔다. 왔어. 왔다. 볼락. 오! 왔습니다. 이야, 20. 나이스, 나이스. 자, 또롱또롱한 눈망울, 볼락. 왔다.
우와, 대물. 물대, 물대. 오. 이야, 20짜리 볼락이다. 오, 왕대물, 왕대물. 자, 또 감아볼게요. 이야, 쳐다보지도 않네. 부식자라서 그런가? 자, 이야, 예쁘게 손질했고요. 자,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자, 한 점 찍었고요. 어떻습니까?
진짜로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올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러워.
고급진 멘트네요. 더 이상 표현이 없으니까 이걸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